반갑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해외 역마살 이야기의 그 뒤편인데요. 그 해외 역마살이 뭐냐. 그러니까 역마살이라는 것을 지난 시간에, 저번 시간에 우리 한번 언급을 해드렸었죠. 자, 기억을 한번 쭉 한번 더듬어 보시죠. 역마살이라는 것은 그 뜻은 무슨 뜻이라고 했습니까? 예, 먼 곳에서 정보를 얻거나 또 내가 이곳에 있을 수 없어서 먼 곳으로 움직이는 것. 그래서 보통 운송이나 통신 이런 뜻이죠. 말 그대로 역은 이 역입니다. 역. 우리가 역이고, 그 다음에 말마자죠. 말마자. 역마로서 돌아다니는 어떤 그런 운송이나 통신을 위한 여러 가지 그 수단들이 바로 이 역마살에 해당한다. 이렇게 설명해 드렸죠. 자, 그래서 그 그룹을 무리를 지어서 역마살을 쪼개본다면, 인오술생은 기본적으로 생은이라 하면 뭐 띠라 보시면 됩니다. 예, 띠의 범말 개띠, 개띠에 해당하는 어떤 띠는 원숭이 신자가 역마살이 되고, 그 다음에 돼지, 토끼, 양은 해묘미생은 무엇이, 뱀사자, 여기에 있는 거죠. 우리 상충이라는 걸 아시면 이제 금세 이해를 하시는데, 그 원래 여기 있는 글자에 정반대에 있는 글자입니다. 이 자축인묘 진사오미를 그려보면 자, 축, 이렇게 인 이렇게 나가죠. 자, 인, 그리고 묘, 진, 사, 오가 여기 가운데 오거든요. 그 다음에 미신 이렇게 하면 미신이, 인신이 이렇게 제일 반대편에 있는 위치라서 이걸 보고 뭐라고 하냐면 상충이라고 그래요. 이렇게 반대, 이렇게 반대. 그 다음에 뭐 더 쓴다면 유, 술 이런 식으로 반대에 있다는 거 아시겠죠? 예, 근데 인신사회끼리 이제 반대에 있는 것이 해, 그 다음에 여기는 사가 오겠죠. 예. 사, 진, 묘 이런 식으로 해서 정반대 것끼리는 이렇게 서로 상충상이 형성되는데, 인신사회끼리 이렇게 서로 그 운동성을 흔들어 버리는 그런 작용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흔들어 주니까 움직이죠. 그죠? 예, 움직이니까 뭐다? 역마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그 다음에 신자진은, 자, 저 신 반대편이 뭡니까? 범이죠. 그죠? 범인자니까 신자진생은 인.
그 다음에 사유축, 사유축은 축생은 돼지해자, 돼지해. 그래서 인신 사이에 기본적으로 이 역마살이 집중되게 돼 있다. 원래 교과서적인 어떤 역마살은 이렇게 몰아서 볼 수 있는데요. 오늘은 <clears throat> 좀 더 의미를 확장해서, 좀 더 의미를 확장해서 쓴다면 이제 어떻게까지 볼 수 있느냐 하는 것을 따져보죠. 요 경우에 자, 이 인하고 신 사이에는 서로 이렇게 호환이 되어 있죠, 그죠? 호환 반대로 되어 있대요. 반대로 호환되고 이렇게 또 반대가 되어 있죠. 그러니까 돼지, 토끼, 양은 뱀이라는 거 여기 두 칸 건너 있고, 그죠? 뱀, 닭, 소는 또 뭐예요? 두 칸 건너 있고, 이런 식으로 대립적인 어떤 위치에 있는 것은 다 어떤 작용이 있다. 역마살 작용이 기본적으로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이 <clears throat> 충이 되는 것도 거의 그 준역마에 의해서 우리가 따지는데요. 자, 인이 무엇을 보는 것, 신을 보는 것, 이건 이제 기본적으로 자기들이 역마살 인자를 가지고 있죠. 예, 그 다음에 오가 자를 보는 것, 이것도 뭐냐면 준역마로 보면 보통 상충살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준역마로 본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술하고 진이 또 이렇게 상충을 일으켜주는 이것도 무엇이에요? 예. 역마로 거의 그 무리지어서 해석해도 좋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이 역마살이 그 팔자 내에 있으면, 팔자 내에 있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서 어디에서도 역마살은 적용됩니다. 그래서 범띠가 원숭이 날에 태어났다. 뭐 여기 지지 그 사람의 그 사주간지에 타고난 인자가 이러한 모양을 갖추고 있을 때에 어떻게 해요? 인하고 신 사이에는 상충이 이루어진다는 거죠. 상충이면서 또 뭐가 이루어지느냐? 소위 역마살에 걸려드니까 보통 그 태어난 띠를 우리가 자기 삶에서 가장 기본적인 근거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그게 이제 고향 땅, 고향 땅을 의미하는데 자기가 머무르고 있는 곳을 보통 태어난 날로 치거든요. 그럼 태어난 날하고 고향 땅하고 이렇게 상충이 되어 있기도 하고 역마살이 되어 있기도 하면 어떻게 해요? 고향 땅에 눌러 살아야 된다, 아니면 떠나야 된다? 예, 떠나야 되는 작용이 오게 됐네요. 그게 소위 이제 그 사람이 타고난 날에 어떤 역마살을 안고 타고난 것이다.
자, 근데 이게 이제 어떤 글자로 작용에 따라 달라요. 예를 들어서 여기에 천간 임자가 이 간지 구성으로 되어 있다면 임신일날 태어났다 이렇게 이야기하거든요. 우리가 일진으로 볼 때. 그럼 임신일 태어난 사람이 자, 무엇이 그거예요? 요 글자사 요거는 이는 오행적으로 목에 속하고 또 음양을 따진다면 양에 속해서 이걸 육친적으로 따지면 뭐라고 하느냐면 식신이라 그럽니다. 식신. 예. 자, 이 식자가 무슨 식자예요? 밥식자죠. 그죠? 먹을 식, 밥식이죠. 그래서 이 먹는 것을 상징해주는 별이 이 범인자인데, 이 범인자가 어떻게 되어 있어요? 인신상충에 의해서 뭐가 형성되어 있습니까? 인신상충에 의해서 역마살이 형성되어 있죠. 그러면 밥그릇을 어떻게 해요? 가만히 한 곳에 둔다 아니면 들고 다닌다. 그렇죠. 그렇게 밥을 어디서 먹어? 비행기, 그 다음에 우리 기차에서, 차 안에서 먹는 밥이 다 어떤 밥이에요, 이게? 역마살을 맞은 밥이다 이거죠. 나르는 밥, 그죠? 예, 나르는 밥 맞죠? 나르는 밥을 어떻게 해요? 먹는 거죠. 예. 그래서 이제 나르는 밥을 자꾸 먹어야 된다는 말은, 예, 이 동네에서 아침 먹고, 저 동네에 가서 점심 먹고, 그 다음에 다른 동네에 가서 또 저녁 먹고, 예. 그러니까 아침, 점심, 저녁을 먹는 곳이 같다 다르다. 예. 이렇게 달라지는 것이 바로 이 밥그릇에 무엇이 역마살이 붙은 것이다. 아시겠죠? 이 밥그릇에 역마살이 붙은 사람, 그럼 직업적으로 하면 어떻게 될까요? 직업적으로 역마살이 붙은 사람은 어떤 걸 직업을 삼아야 되겠다. 가만히 있지 않고 돌아다니는 건지 그거죠. 운송, 항공, 뭐 통신, 조선, 자동차, 예, 그 다음에 또 언론 방송, 예, 그 다음에 영업, 그죠? 영업 아침밥 먹는 데하고 저녁밥 먹는 데 다르죠? 예, 이렇게 그 사람의 그 직업적인 환경이나 틀을 무엇에 의해서도 보통 우리가 발견한다. 예, 이 역마살에 의해서도 발견한다. 아시겠죠? 예. 그래서 이제 우리가 타고나는 인자에서, 아, 당신은 역마살을 끼었다. 예, 이렇게 그러면 역마살에 관련된 직업이나 분야를 가져야 된다. 이런 것이 이런 어떤 그 사람 타고난 어떤 운명 속에 이렇게 인자적으로 있는 것이죠. 예, 아시겠죠? 예.
선생님, 요즘 컴퓨터도 포함되어 있는.
당연하죠. 또 이렇게 우리가 그 역마살을 안고 있는 사람은 먼 곳에 있는 정보를 가져오고, 그러니까 언론 방송이나 통신이나 기능에서 유사성이라는 것은 뭐예요? 여기 있는 정보를 먼 곳으로 확 던진다. 그죠? 그게 뭐예요? 방송이죠. 그죠? 예. 예? 방송. 그 다음에 먼 데 있는 것을 알아서 뭐예요? 정보, 통신. 그죠? 먼 데 있는 것을 가져와서 내게 필요한 조건대로 뭔가 이용하는 것을 정보, 통신.
그 다음에 내 것을 도로 던지는 것은 뭐예요? 방송이죠. 그죠? 예, 방송. 그 다음에 광고. 예. 그래서 이제 그런 그 방송이나 그 광고의 인자로도 이 인자가 그대로 쓰여지는 것이죠. 여기에 만약에 예를 들어 직장이다. 그럼 직장 자체가 어디 소속, 이런 자동차 회사라든지 조선이라든지 이런 어떤 역마살을 만들어내든지 다루는 그런 직장이다. 어디에 근무하십니까? 공공차 회사에 다닙니다. 그죠? 요게 뭐냐면 이제 여기는 밥그릇이 놓여서 그렇고, 이게 만약에 범인자가 되려고 하면 이게 천간무자가 붙으면 이게 이제 어떤 별로 작용하느냐면 이게 관이 돼요. 관. 이게 편관이라고 하는데 육친적으로 따지면 이 편관이 임해 있다는 말은 뭐냐면 관직의 모양이 어떻다고요? 이 범인자에 해당한다. 물론 이제 이게 공망이라는 인자에 걸려들어서 작용이 조금 차이 나긴 납니다만은 이 편관이라고 하는 인자가 작용을 함으로써 결국은 직장이나 내가 속해 있는 조직사회가 무엇을 다룬다? 역마살에 관련되어 있는 직업 분야다. 이렇게 그 사람이 그 타고난 어떤 팔자나 운명에서 그 인자가 부여되어 있는 것이죠. 이해되시죠? 자, 그 다음에 그 팔자에 이제 그런 어떤 인자들이 이렇게 쭉 발생해 있으면은 그런 분야를 간다는 것은 이제 팔자 내에 있는 것이 있고, 그 다음 운에 의해서 팔자 내에 운명적으로 있는 거죠. 이건 그 팔자는 뭐냐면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 그릇이다. 이렇게 그릇. 그릇. 그 다음에 씨앗이다. 그죠? 그릇과 씨앗이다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운이라고 하는 것은 무슨 말이냐? 운이라고 하는 것은 세운, 말 그대로 그릇과 그것을 채우는 환경. 환경. 근데 이 환경이라는 것은 공간적인 환경을 의미하기도 하고 또 시간적인 환경도 의미합니다. 그래서 씨앗으로 친다면 어떻게 돼요? 계절이겠죠, 그죠? 그래서 어떤 계절을 만났느냐에 따라서, 어떤 계절을 만났느냐에 따라서 이게 씨앗이 어떻게 돼요? 싹을 틔우기도 하고 꽃을 피우기도 하고 열매를 맺기도 하고 그렇게 되죠. 그래서 싹과 꽃과 열매를 만드는 그런 어떤 동작이나 환경을 짜주는 것이 무엇이다? 바로 이 운에 의한 작용인데, 그래서 운에서 만나서 우리가 역마살을 쓸 때가 있고, 그 다음 팔자 자체에서 뭐예요? 역마살을 쓸 때가 있다. 네, 그죠? 자, 그래서 이제 그렇게 요런 자기 각자 각자 띠에서 이렇게 해당하는 건 아시겠죠? 예. 자, 그 다음에 그래서 팔자 안에 있느냐, 운에 쓰느냐 따라 이제, 예. 평생 그렇게 이사 안 가고 가만히 있는 사람이 없잖아요. 그죠? 아무리 만약에 역마살이 팔자에 없어도 돌아다니게 되잖아요. 그죠? 또 현대인들은 뭐예요? 기본 생활 자체가 뭐예요? 옛날처럼 우리가 농경사회에서는 말 그대로 논하고 집, 보통 뭐예요? 전택의 부동산, 우리 가지고 있는 어떤 부동산을 가지고 있는 형태가 전과 택이 어떻게 인접해 있었죠. 그죠? 집이 있으면 집 주변에 뭐가 있고요? 밭과 논이 있고, 밭과 논 위에서 우리가 경작을 했기 때문에 이 포괄적으로 뭐예요? 직장이나 활동 무대가 어떻게 해요? 바로 한 곳에 그냥 모여 있었죠. 자, 이럴 때는 역마라고 하는 것이 대체로 소위 성보다는 살로 작용하는 거죠. 성보다 살. 옛날처럼 뭐예요? 집 가까이서 이렇게 뭐냐면 농사 지어야 되는 이런 어떤 환경에서 자꾸 뭐냐면 이 동네를 떠나서 자꾸 움직인다는 말은 정착하지 않고, 그죠? 정착하지 않고 떠돌이처럼 살아야 되니까 그게 소위 살로 주로 작용했는데, 현대사회는 대부분의 삶 자체가 뭐냐면 역마를 쓰고 있죠. 예. 오히려 역마를 긍정적으로, 자, 집하고 어떻게 해요? 직장이나 일터가 멀리 있습니까? 가까이 있습니까? 뭘 타고 가요? 교통수단을 여러 가지 타고 가지고, 그죠? 말을, 옛날로 치면 말이 될 것이고, 지금으로 치면 차로 될 것, 차나, 뭐, 우리의 기차나, 뭐, 또 뭐, 지하철이나 이런 어떤 여러 가지 그 운송수단을 통해서 매일 뭐예요? 활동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역마살을 쓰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현대에는 역마살이 조금만 걸리는 어떤 작용이 있어도 무엇이 역마작용이 그 사람에게 보통 이루어지거든요. 거기에 이제 역마살 작용을 좀 확장을 한다면 우리가 그 원리를 원리적으로 한번 봅시다. 인오술에서 요 범말개띠생이 무엇이 역마살 된다고 했죠? 예, 원숭이 신자가 된다고 했죠. 자, 이 원숭이 이 신자는 어디에요? 가운데 있는 글자에, 물론 이제 이게 인신상충에 이렇게 이해를 해도 됩니다만, 가운데 있는 글자의 몇 칸 뒤, 두 칸 뒤죠, 그죠? 이 두 칸 뒤에 해당하는 오 다음에 미 다음에 신이죠, 그죠? 이 두 칸 뒤에 해당하는 인자가 되는데, 이 범말 개띠 어느 띠라도, 그러니까 말띠가 아니고 범띠나 개띠일지라도, 자, 범하고, 자, 범 두 칸 뒤는 뭐예요?
인, 묘, 진이죠. 진, 그죠? 자, 진. 그 다음에 오 다음에 두 칸 뒤는 신이죠. 그죠? 예. 그 다음에 술 다음에는, 예, 자가 되죠. 그죠? 예. 그러니까 이 두 칸 뒤에 떨어진 이 자기, 이게 띠다, 이거 띠. 자기 띠를 기준으로 기본적으로는 이 원숭이가 범말 개띠에 대해서, 예, 역마살의 그 기운을 가지고 있지만, 각자 각자 범으로 볼 때는 무엇이에요? 또 용이 역마살의 어떤 기운을 부여하고, 말이 또 말에 대해서는 원숭이가 그대로 작용하고, 그 다음에 개에 대해서는 또 쥐가 역마살로 작용하더라 하는 거죠. 그래서 이 <clears throat> 자기 띠의 그 두 번째 두 칸 뒤에 해가 오면 이상하게 옮길 일이 잘 생겨요. 네. 그래서 이 전체를 뭐냐면은 주로 역마살 그룹으로 봐도 좋거든요. 역마살 그룹인데, 그 작용이 일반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은 이 가운데 글자가 왔을 때 여러 가지로 변동할 상황이 만들어주게 되고, 그 다음에 각자 각자 그 자기 그 타고난 어떤 인자에 활발하게 영향을 주고 있는 것은 요렇게 범이 용을 만나면, 또 개가 쥐를 만나면, 그래서 그 내년 같은 경우 쥐띠해가 되죠. 쥐띠해가 되면 내년엔 어떤 띠의 사람들이, 개띠에 해당하는 사람들이 많이 움직인다, 안 움직인다? 많이 움직이게 되는 상황이 발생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걸 또 포괄적으로 그대로 봐. 그러면 이 범띠는 그럼 쥐띠에 못 움직여, 쥐띠에 움직일 수 있어요. 네. 이게 포괄적으로 무슨 그룹이기 때문에, 역마살 그룹이기 때문인데, 그 운동이나 작용이 어디에 의해서, 운동이나 작용이 무엇에 의해서, 역마살의 어떤 포괄적인 어떤 작용에 의해서 이루어지는데, 이런 경우는 내가 막 이렇게, 물론 역마살 뜻 자체가 그렇습니다만, 내가 움직이려고 움직인 게 아니라 주변 상황에 자꾸 변화가 생겨서 온다는 뜻이거든요. 주변 상황에. 근데 그게 꼭 용띠해만 다 집중되는데, 원숭이 때만 집중되는 것도 아니고 쥐띠해도 그런 기운이 가만히 있으려고 하면 뭐예요? 자꾸 주변에서 충돌할 상황, 이런 것들이 자꾸 발생하는 거죠. 누가 몸이 아파가지고 병원을 갔다든지, 그러니까 내가 할 수 없이 사는 어떤 주거나 생활 어떤 모양, 생활 형태를 바꿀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간다든지, 이게 이제 집을 안 옮겨도 역마살의 영향을 받는 것이죠. 그래서 내년 같은 경우에는 어떤 사람들이 쥐띠해니까 주로 범말 개띠들이 전반적으로 영향을 많이 받겠죠. 그죠? 주변 변동 때문에 같이 움직이는 이런 어떤 상황들이 발생한다는 것이죠. 이해되시죠? 예.
그래서 여러분이 딱 그렇게 손가락으로 꼽아 보시라니까요. 자기 띠에. 그 표를 한번 만들어 드려요. 예, 표를 만들어 드리면 또 이해가 좀 쉽겠죠. 표를 만들어 드리면 이제 각자 각자에 대해서 저런 어떤 논리로서 확장을 해본다면, 자, 간단합니다. 이게 거의 뭐 하나를 배우면 10개를 안다는 이 그거 똑같으니까. 자축인묘 진, 사. 그 다음에 오미, 신, 유, 술, 해. 자, 요때 두 칸 뒤 거라면 옆에 적어보세요. 두 칸 뒤 거는 뭐예요? 자, 인. 쉽죠? 그 다음 축 다음에는 두 칸 뒤는 묘. 그 다음 인 다음에는 진. 그 다음에 묘 다음에 사. 그 다음에 진 다음에 오. 사 다음에 미. 그 다음에 오 다음에 신. 신, 미 다음에 유. 그 다음에 술. 그 다음에 해, 자, 축. 자, 요런 어떤 관계로 자기 띠가 예를 들어 소띠에 해당한다. 소띠에 해당할 경우에는 자기 개인한테 많이 활발하게 작용하는 그런 어떤 역마살은 기본적으로 뭐예요? 뱀이, 돼지해자가 있지만, 돼지해가 역마살의 어떤 교과서적인 역마살이지만, 자기한테 많은 역마살 기운 작용하는 것은 이 토끼 묘자가 역마살로서의 그 작용을 많이 하기 때문에 토끼해에 뭐예요? 주변 변동으로 나도 옮기거나 바꿔야 되는 상황이 발생한다. 이해되시죠? 예. 그러면 작년이나 올해 같은 경우에 닭띠해죠. 닭띠해에 많이 움직였, 재작년 같은 경우에는 돼지, 토끼, 양띠들이 무엇을 만나요? 역마살을 만난 것과 비슷했기 때문에 자꾸 이동하고 움직이는 상황이 잘 발생하는 것이고, 예. 재작년이죠, 재작년. 그 다음에 작년에는 뭐예요? 계술자니까, 예, 원숭이, 쥐, 용띠들이 주변 변동으로 자꾸 같이 움직이는 상황이 발생하고, 그 다음에 올해 같은, 예, 돼지해에는 누가? 뱀, 닭, 소띠에 해당하는 사람들이, 예, 이런 변동을 많이 할 상황이 생기고, 그 다음 내년 같은 경우에 다시 뭐예요? 쥐띠해에는 범, 말, 개띠들이 주변 변동으로 자꾸 움직이는 상황, 뭐라도 옮기고 바꾸고 하게 돼요. 이게 이제 그 구체성은 뭐냐면은 자기가 그 움직이게 하는 그 글자 자체가 뭐 예를 들어 부동산이냐, 아니면 관직이냐, 먹는 밥그릇이냐, 그 속성만 다르죠. 근데 그 속성만 다른데 그 글자에 해당하는 존재, 예를 들어서 부동산이 움직인다. 그럼 부동산을 사고 팔아서 결국 움직이게 되는 상황. 그게 아니고 관직이나 직장이다 이러면 그 관직이나 직장 내부에서 자리를 옮기거나 이동할 상황. 이런 것들이 무엇 때문에? 주변의 변화 때문에 자기가 움직이게 되는 상황이 발생하게 됐다는 것이죠.
그럼 선생님 그 글자의 육친을 보면
그렇죠. 육친적 작용을, 그렇죠. 그것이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게 원숭이가 개띠해에는 원숭이가 움직이는 거죠. 그럼 이 원숭이띠가, 태어난 날이 이제 예를 들어서 무일날 태어났다. 그리고 원숭이, 띠로 타고났다. 뭐 간지 구성이 이렇게 되겠죠. 그럼 이게, 이 원숭이가 뭐냐면 밥식이라 해요. 밥. 그 밥그릇을 어떻게 한다? 옮겨야 되는 상황이 발생한다. 아시겠죠? 예, 그렇게 밥그릇을 옮겨야 되는 어떤 상황이 발생함으로써 결국 뭐 여러 가지 직업 전변, 그 다음에 새로운 사업에 가담하는 것, 이런 것들이 발생하는 것이 이 어느 해에, 계술자 해에 발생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역마살을 해석하는 데 있어서 옛날 어떤 방식의 어떤 해석은 범, 뱀, 원숭이, 돼지에만 이동이 이루는 것처럼 과거 사회처럼 그렇게 별로 이동이 없었을 때는 강력하게 작용할 때만 이루어졌지만 지금은 조금만 움직여도 현대사회처럼 역마살이 강하게 작용하는 환경하에서는 조금만 작용해도 그게 된다는 것이죠. 예, 예. 이해되시죠? 예, 예, 예. 주시면 제가 더 추가적으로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이 정도로 욕심을 내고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